대표님 처음 뵀을 때는 무서웠었거든요. 일부만 제가 싹 그렸을 때도 저 다 이해했어요. A가 그러면 B, C는 이렇겠네요? 아, 여기구나. 저는 4살 딸과 32살 딸 같은 아내를 <laughs> 키우고 있는 프로 하우스키퍼입니다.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온전히 좀 담아내고 지금 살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에서 조금 더 확장해 줄 수 있는 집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인테리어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 공용부 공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. 가장 많이 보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라서 시각적인 부분이 저희 스타일대로 좀 동양적이고 차분한 느낌이길 바랬고, 가족의 생활이나 소통, 가사노동 등 기능적인 부분들도 온전히 동작할 수 있도록 반영되길 바랬습니다. 세심하게 요구사항을 좀 전하는 클라이언트였을 텐데도 하나하나 다 잘 들어주시고 반영해 주셨고, 디자인과 레이아웃을 계획하는 과정부터 기능을 녹여서 실체화되는 전체 과정 모두 직접 진행해 주셔서 예상보다 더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집은 뭐 조명부터 해서 에어컨, 각종 센서류 등등 다 IoT로 되길 바랬는데요. 이 구성을 같이 해줄 곳을 찾기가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IoT가 사실은 거창하게 들리기도 하지만 이해를 하면 전기적으로 막 복잡한 지식은 아니에요. 그래서 업체가 이제 IoT 경험이 많았다 보다는 소통을 좀 잘할 수 있는 곳이길 바랬습니다. 10곳 넘게 돌아다녔던 것 같은데요. 이해를 못 하시거나 닫힌 마음이신 분들이 많았었는데요. 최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전기배선의 이제 시작 부분에 해당하는 일부만 제가 싹 그렸을 때도 바로 이제 아, 저 다 이해했어요. A가 그러면 B, C는 이렇겠네요. 이런 걸 오히려 응용까지 해가지고 생각을 바로 하시는 걸 보면서 아, 여기구나. IoT 구성이 좀 어렵겠거니 했던 고민이 비비르디자인 최재혁 대표님 만나면서 해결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었고, 실제로 이제 결과물을 봐도 잘 완성된 것 같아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 사실 되게 손꼽을 수 없이 많거든요. 그래도 굳이 하나 골라야 되면은 홈바 공간인 것 같아요. 혹시 카메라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간사를 열고 닫음에 따라서도 아니면 또 조명 색상이나 밝기를 제가 조절함에 따라서도 그 시각적으로 여러 베리에이션을 줄 수 있는 게 좀 특별하게 느껴졌었고요. 어떤 어떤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흩뿌려진 요구사항들을 냈었던 거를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하고 저한테 생각지 못한 제안을 주셔가지고 만들어진 공간이고 너무 만족하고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네.
소통했었던 대부분의 순간들이 좀 많이 기억이 나요. 뭐 생활의 취향을 반영하기 위해서 했었던 소통들, 아니면 현장의 작은 디테일들이나 이슈들 발생했을 때 이걸 매끄럽게 모두 처리해 주셨던 그런 소통 과정들이 좀 많이 기억에 남고, 회사에서 소통하는 것보다도 더 어려움 없이 잘 했었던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고, 아마 다 좀 젊고 오픈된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이어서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조금 긴데요? <laughs> 두 개인데요. 원하는 바를 좀 충분히 고민해보고 명확하게 구체화해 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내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많이 고민을 안 해보고 남의 손에 좀 위임을 하면, 물론 전문가니까 예쁘게는 만들어질 수는 있겠지만 내 생활이 녹기는 좀 힘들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둘째로는 포포를 좀 많이 보고 업체를 선정했으면 좋겠다고 많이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그 포포를 보고 거기가 만들어낸 공간이 내가 원래 원했던 시각적인 그 취향과 결이 맞는지, 결이 맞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었다면 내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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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간에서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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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들을 비슷하게 구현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잘 구현해 줄 수 있는 업체일 거기 때문에 신뢰도 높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포포를 많이 보시면 좋겠어요. 아, 대표님 처음 뵀을 때는 좀 무서웠었거든요. 내 집처럼이라는 말이 저는 좀 쉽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 집도 아닌데 누가 내 집처럼 해주겠어요. 근데 진짜 내 집처럼 좀 공간을 고민해 주시고 공간에 집착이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게 많이 느껴졌었고, 직원분들한테서도 조금 뿜뿜하는 그런 에너지가 느껴졌었어요.